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재희 지식TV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제는 역사 탐방편으로 지난 2004년 조선일보사가 주최하고 신한은행이 협찬해서 진행되었던 제18회 일본 속의 한민족사 탐방기입니다. 이번에는 지난 방송에서 소개한 상편에 이어 두 번째 중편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한민족사 탐방 중편에서는 벳부에서 오이타, 세토 내해를 거쳐 오사카와 나라, 다시 오사카에 이르기까지의 탐방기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면에서 탐방 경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도는 탐방 경로를 표기한 것입니다. 벳부에서 오이타, 세토 내해를 거쳐 오사카와 나라, 다시 오사카에 이르기까지의 탐방 경로입니다.
12월 8일 수요일 탐방단은 스기노이 호텔에서 아침 식사를 마치고 오전 9시 50분에 호텔을 나서 벳부 시내를 관광하였습니다. 벳부의 온천 관광지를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벳부의 온천 관광지입니다.
벳부의 유명한 온천 관광지 가운데 하나인 지옥이라 불리는 온천 관광을 하였습니다. 이곳에는 지하 250 내지 300m에서 섭씨 100도 전후에 열탕과 분탕이 분출하는 모습이 마치 지옥을 연상시킨다고 해서 지옥이라 불린다고 합니다. 오전 10시 15분에 온천의 물이 피와 같이 붓다고 해서 이름 붙인 피의 지옥을 15분간 둘러보았습니다. 그리고 270년 전 에도 시대부터 점토와 자갈에서 입욕제를 만드는 유황의 꽃도 보게 되었습니다. 오전 11시 10분에 유황의 꽃을 출발하여 11시 20분부터는 섭씨 98도인 바다의 지옥을 관람하였습니다. 바다의 지옥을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섭씨 98도인 바다의 지옥이라는 곳입니다.
11시 50분에 이곳을 출발하여 시내에서 된장 수제비로 점심 식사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벳부시 교육위원회의 주선으로 12시 40분에 벳부 시내에 있는 히가시야마 소중학교에 방문하기 위해서 출발하였습니다.
버스를 타고 가면서 살펴본 일본에 대한 인상은 질서 있고 깨끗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자동차는 경차가 주를 이루었고 매우 깨끗하다는 인상을 받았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노상 주차는 전혀 눈에 띄지 않았습니다. 이는 자동차를 구입할 때 반드시 차고 증명서를 제출하도록 의무화되어 있는 일본의 제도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대중교통수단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자동차의 무분별한 증가를 억제하는 데에도 일조를 한다고 합니다. 히가시야마 소중학교는 조그마한 학교였습니다. 이 학교는 초등학생 19명, 중학생 9명, 유치원생 6명으로 전교생이 34명이었습니다. 교직원은 초등학교 7명, 중학교 11명, 유치원 2명, 학교장과 통학버스 운전기사를 포함하여 22명으로 구성된 외딴 산골에 위치한 소규모의 학교였습니다. 히가시야마 소중학교는 명치유신 이후 사당에서 초등학교로 제도화된 127년의 역사를 가진 학교였습니다. 큐슈 교육청 방침에 따라 학생들이 수업에 지장을 주지 않기 위해 교사 내에는 들어가지 못하고 운동장에서 학교장의 학교 소개가 있었습니다. 히가시야마 소중학교 교사를 배경으로 사진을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히가시야마 소중학교 전경입니다.
일본의 학기는 4월부터 7월 말까지 1학기를 마치면 35일 정도의 여름방학이 있다고 합니다. 이어서 9월부터 12월 하순까지 2학기를 마치면 12월 25일경부터 1월 10일경까지 겨울방학에 들어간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1월 중순부터 3월 말까지 3학기를 마치면 봄방학으로 한 학년을 마친다고 합니다. 교사의 급여는 10년 근속 교사에게는 30만 엔 정도, 20년 근속 교사에게는 40만 엔 정도이며 연 2회의 상여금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학교 시찰을 마친 우리 일행은 오후 2시에 학교를 출발하여 2시 25분부터 오이타시의 원숭이 공원을 관람하였습니다. 1954년부터 오이타 시장이 야생 원숭이 동물원을 만들었고 1200여 마리의 원숭이가 A, B, C조로 편성되어 모계 사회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원숭이의 수명은 20 내지 25년이고 38살의 원숭이는 사람 나이로 110세 정도라고 합니다. 감자와 고구마를 주로 먹으며 원숭이 보스는 사과를 먹는다고 합니다. 오후 3시 5분에 원숭이 공원을 출발하여 3시 50분에 오이타항에 도착하였습니다. 우리는 전용선인 후지마루호에 승선하여 오사카항으로 향하였습니다. 선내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마치고 밤 8시에는 선상대학을 열었습니다. 정호성 시인의 시는 우리의 삶에 왜 필요한가 라는 주제의 강의에 이어 색소폰 연주가 있었습니다. 12월 9일 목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이타항을 출발한 후지마루호는 우리 선조들의 열도 진출로인 세토나이카이를 항해하여 아침을 맞게 된 것입니다. 선상에서 아침 식사를 마치고 오전 8시경 탐방단을 태운 후지마루호는 일본 본토 혼슈에 있는 오사카항에 입항하였습니다. 유난히 쾌청한 날씨였습니다. 우리 탐방단 일행은 오전 8시 30분경에 오사카항에서 하선하였습니다. 후지마루호를 배경으로 사진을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후지마루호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행정구역은 1도 2부 43현이며 2부는 오사카부와 교토부로 되어 있습니다. 오사카는 4세기 한반도의 대륙 문화가 들어온 관문이 되었던 곳입니다. 이곳은 고대 일본의 중심도시로 번성해 오면서 도시 상인들이 왕성한 활동력으로 경제적 발전을 거듭해 왔다고 합니다. 일본에서는 정치의 도쿄와 경제의 오사카라고 불리울 만큼 오사카는 제1의 상업도시입니다. 우리 탐방단 일행을 태운 버스는 오전 8시 55분경 오사카항을 출발하여 오전 10시경 나라 동대사에 도착하였습니다. 동대사가 위치한 나라공원에서 사진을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동대사가 있는 나라공원입니다.
나라는 서기 794년 교토로 천도할 때까지 우리나라 삼국시대의 문화를 받아들여 일본 최초의 국가를 세웠던 곳입니다. 나라라는 지명은 우리말 나라, 즉 국가에서 온 말이라고 합니다.
나라는 구릉지로 둘러싸인 야마토 분지의 북쪽 끝에 위치한 인구 37만의 도시입니다. 나라는 일본 고대사의 시작과 건국신화의 무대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라는 최초 국가 형태인 야마토 정권이 세워진 곳이라고 합니다. 동대사는 나라 시내 동쪽 일대에 있는 나라공원 안에 위치해 있으며 대불로 알려진 사찰이라고 합니다. 나라 동대사를 배경으로 사진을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나라에 있는 동대사입니다.
동대사는 거대한 대불전을 비롯한 국보급 건축물과 불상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불교 문화의 대표적인 사원이라는 설명이었습니다. 우리 탐방단 일행은 나라 시내에서 점심 식사를 마치고 쇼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오후 1시 15분에 동대사를 출발하여 오후 2시 25분에 호류지, 즉 법륭사에 도착하였습니다. 고구려 담징의 금당벽화로 유명한 호류지를 배경으로 사진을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호류지를 배경으로 하였습니다.
호류지는 고구려 담징의 금당벽화로 유명한 곳입니다. 법륭사에는 고구려의 담징이 그린 것으로 알려진 금당벽화는 소실되었지만 중문과 탑, 종루 등은 옛 모습 그대로 남아있는 사찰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오후 3시 10분에 법륭사를 출발하여 금융사를 돌아본 다음 3시 20분에 다시 오사카를 향하여 출발하였습니다. 우리는 4시 15분에 오사카에 도착하여 오사카 대형 수족관인 해유관을 관람하였습니다. 대형 수족관인 해유관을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오사카의 대형 수족관인 해유관입니다.
그리고 오후 5시 15분 후지마루호에 다시 승선하여 선내 식당에서 저녁 식사를 하였습니다. 밤 8시에는 세 번째 선상대학으로 김광은 인하대 명예교수의 일본에 건너온 우리의 먹거리 문화라는 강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탐방단 몇 명은 본부의 양해하에 저녁 8시부터 11시까지 오사카 시내를 관광하였습니다. 오사카 시내의 야경을 사진으로 남겼습니다.
사진 자료는 오사카 시내의 야경입니다.
지금까지 한민족사 탐방 중에서 벳부를 출발하여 오이타, 세토 내해를 거쳐 오사카와 나라, 다시 오사카에 도착해서 후지마루호에 승선하여 머무는 과정까지의 탐방기를 소개하였습니다. 이상으로 두 번째 중편을 감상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하편도 방송을 통해 독자 여러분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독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성원이 있기를 바랍니다. 구독을 눌러 구독 중으로 바뀌면 무료 구독이 됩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유익한 방송을 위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